안녕하세요. 조 여사는 오늘도 늦잠을 잤답니다. 아무도 나를 깨우지 않았어. 아무도. <laughs> 밤새면 데미지 되게 크네. 응? 자고 일어나니까네. 기쁨이가 엄마 밥 달라고 계속 끌어가지고야. 기쁨이 배고프면 엄마 깨물거든. 그래 일어났네. 다들 출근하고 솔령 학교 가고. 행운아, 밥 버떡 먹고 엄마랑 산책하러 가자. 응. 아유, 밤새면 데미지가 진짜 크다. 우리 행운이가 요새 산책할 때 왜 그러지? 산책 매너가 정말 좋은 아인데. 아, 요새 이제 감당이 안 돼. 지가 가고 싶은 대로 가는 거는 상관없는데 온 지나다니는 사람한테 다 간섭질하고 이장질을 해샀네. 어제 저녁에는 요새 철길공원에 장미가 있잖아. 갖가지 종류별로 막 너무 많이 피어 있는데 그 어떤 여자분이 장미, 왕장미 있어. 내 얼굴만한 장미. 어, 진짜로 그런 장미도 있다니까. 거기 이제 앉아갖고 막 꽃향기 맡으면 왔다 갔다 그쪽으로 막 향기가 좋으니까 바람이 솔솔 보이 왔다 갔다 걷더라고. 근데 그쪽으로 지가 가재. 막 가자마자 그 여자한테 막 치서 분다. 아, 안 그러다가 그러네. 그리고 아이고 예쁘라 이러고 관심 주는 사람들 있잖아. 그런 사람들 다가오면은 전에는 그냥 가만히 있던지 이러면서 꼬리 내리고 있었는데, 아, 그런 사람들 다 짖거든. 이걸 어떻게, 아, 교정을 해야 되지, 보정을 해야 되지. 아우, 나 미치겠네, 진짜. 너무 심해져, 너무 심해져. 그래, 그 여자분이 기분이 안 좋았나 봐. 그래 내가 아우 죄송합니다. 행운아 가자. 이러면서 다른 데로 데리고 갔는데 안 갈라는 거야. 그래 또 그 여자분은 좀 다른 데로 가보면 되는데 계속 그 왔다 갔다 하는데 행운이도 안 갈라고 뻗대갖고 그 여자는 계속 지켜보고 있다. <coughs> 그래가 다른 데로 억지로 끄지고 갔는데 이제 그 여자분이 안 보이니까 다시 장미 왕장미 있는 데로 돌아오더만은 또 그쪽으로 행운이 어슬렁 어슬렁 그 여자분이 또 왔어. 그 또 짖는 거야. 환장하겠대. 그래도 이제 참다 참다가 나한테 한마디 하대.
얘 진돗개인지 알더라. 입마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대. 그래서 내가 진돗개는 입마개 안 해도 되는 종인데 기분 나쁘셨죠? 어, 그래. 나 같아도 기분 나쁘겠다고. 이유 없이 짖고. 근데 애가 순해가지고 뭐 해를 입히고 그러진 않아요. 죄송합니다. 한 번 더 사과를 했지. 그래놨더만은 딱 서갖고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행운이하고 내하고 지켜보는 거야. 막 뒤통수가 따갑대. 그래갖고 억지로 끄집고 다른 데로 가는데 행운이 안 가려고 질질질 끌리고야. 아, 왜 저러는지 모르겠네. 아, 아가 요새 자꾸 삐뚤어지네. 삐딱하. 엄마 가자 해도 가지 않고 힘으로 내가 되나. 아, 행운이 요새 개아리가 너무 심하다. 김행운, 우리 겸빈. 아, 진짜 요새 개아리 심하다. 희망이하고 산책하면서 저번 주에 넘어져고 오른쪽 무릎하기 둥둥 붓고 멍이 들었거든? 조금 부었어. 근데 그게 아파 아직도. 내가 산책할 때 신경을 더 써야 되겠다. 밤눈이 어두부가. 내만 그런 거 아니지? 밤눈 다 어두워지지? 나 밤에 운전하는 것도 진짜 끔찍하게 싫어하는데, 원래 운전도 싫어하지만 요새 선량 한 번씩 12시까지 태우러 간다고. 그 시간에 아빠가 바쁜 시간이라 내가 가거든. 가게. 아, 그러니까 밤에 운전하는 것도 너무 힘든데 밤눈이 어두부가. 아, 자빠진 거 그거 무릎이 아직도 시풀해가지고 있잖아. 아프다니까. 뭐 뼈에 금이 가고 했으면은 막 진짜로 못 견딜 정도일 텐데 그거는 아니고 그냥 아파. 아, 엄마가 이제 <laughs> 생물학적인 노화가 시작되니까 엄마가 애로사항이 많네. 그 TV 한 번씩 뭐 세나개나 이런 데 보면 완전히 초대형견들이 있지. 30kg 넘는 애들, 연세 좀 있는 분들이 산책할 때 자빠져갖고 갈비뼈 불러주고 뭐 인대 늘어나고 해갖고 수술하고 이런 거 보면은 아, 그럴 수도 있겠네 라는 생각은 하지만 안 와닿았는데 절실하게 느낀다. 오늘도 조회사는 일찍 나가봐야 된다. 큰 누님, 우리 억삼이 큰 누나 대구 고모 오신대. <laughs> 교회 목사님하고 사모님하고 또 절친 여사님이 있어. 나이가 우리 큰 고모가 올해 73이고 절친 여사님이 나이가 80이 조금 넘었는데 우리 고모를 막내 여동생처럼 생각하고 그래 잘하시거든. 잘해서 잘하는 게 아니고 뭐 물질적으로도 그렇고, 응? 이 여사님 딸이 되게 부자인데 딸들이 뭐 사업도 크게 하시고 <laughs> 고모한테 용돈을 그래 주시고, 우리 고모가 요리사 출신이어가지고 요리 강사 출신이어가지고 음식을 되게 잘하거든. 그래가 뭐 먹고 싶다는 거 이런 거 어른들 입맛 없을 때 이럴 때 많다 애가 막 그걸 잘하니까 명절 때도 목사님하고 사모님하고 그 여사님 드시라고 교회에서 막 전 같은 거 나물 같은 거 막 갈비찜 같은 거 한자덕에 해가 보내고. <coughs> 또 우리 고모 음식이 맛있어. 근데 내가 오늘은 올 때 뭐 해오라 소리를 안 했네. 내 먹고 싶은 거 다 얘기하는데 야. 내 먹고 싶은 거 5개 얘기하면 억삼이 먹고 싶은 거 하나 얘기가 해오라면 다 해다 주는데 정신이 널쪄가지고 <laughs> 뭐 해가 오세요 소리도 안 했다. 아, 백김치도 되게 맛있는데 백김치 담아 오세요 해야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깜빡해봤다니까. 또 오신대. 지금 나가가지고 행운이 산책시켜놓고 버뜩 가가 또 이것저것 챙겨갖고 보내야 된다. <laughs> 아, 하루 주무시고 가면 좋은데 가게에 묵은 때 좀 싹 벗기고 집에 묵은 때도 다 벗기고야. 고모 다 해주는데야. 우리 공주들하고 <laughs> 행운이 때문에 집에서 주무시지를 못하이. 응? 희망아, 내가 얘기하는지 아나? 아, 보약을 한 잔 지어 먹어야 되겠다. 보약 먹을 때가 됐나? 내 몸에 좋은 거 되게 많이 먹는데. 누가 공진단을 갖다가야 한 50개 줘갖고 그거 계속 먹는데도 효과가 없네. 아, 맨날 아프다 소리 나서 그자. 아휴. <laughs> 왜 힘을 좀 또 내가지고 오늘 하루도 여있다 시작을 해봐야 되겠다. 우리 언니 오빠들 건강 챙기시고요. 우리 구독 식구들, 음? 다들 연배가 50, 60, 70이 최고 많아서 50, 60이 특히나 제일 많아가 건강 챙기시고요. 아, 내가 아까 치약사님이 우리 희망이하고 행운이하고 성별 물어봤는데 내가 얘기했나? 얘기해라. 다 골다 뭐 경영이 아침에. 우리 흑구 희망이 기쁨이는 공주입니다. 그리고 우리 왕싸가지 갑질 대마왕 우리 행운이는 왕자입니다. 아들입니다. 아들. 그리고 치약사님 자주 와주셔서 감사해요. 근데 언니도 오빠도 내가 댓글에야 바빠갖고 댓글에 하트 날릴 시간도 없는데 아우 성질 급한 사람은 숨 넘어가지 싶어갖고 내가 답글은 달아줬는데 빨래 돌아갔단다. 그 사이에 또 빨래 한 번 했다. 응. 자주 좀 와주세요. 자주 오시지만 감사합니다. 정신없어가 혀꼬 이걸 한다. 아, 이 신발 있잖아. 이거 우리 서실장 은진이 내가 얘기했지. 폐로 암이 전이됐다고. 저번 주에 또 반찬 해달라 해갖고 또 바리바리 했더만 가지러 오면서 신발 요걸 나를 주는 거야. 언니야, 언니가 내보다 발 작잖아. 이거 부산 기장 아울렛 가갖고 친구랑 가서 샀는데 자기한테 작대, 낑긴대. 그 언니 신으라대. 너무 편하네. 신은 거 그지도 않게야. 근데 이제 이거 산책 전용으로 요새 이거 신는데 와 진짜 가볍고 좋더라. <laughs> 은진이가 줬어. 별 얘기 다 한다. 내 일기장이니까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뭐. 이제 익숙하지? 아우 아파라 이봐라. 이것도 앉다가 요 또 모서리에 엉덩이 또 멍들었겠다. 와 진짜 요새 정신없다. 아니 여기 원래 이게 화병이야. 내가 주문 제작한 유리 화병인데 여기다가 개원죽을 쫙 꽂아놨었는데 개원죽을 사다 꽂아야 되는데 이거를 전에 행운이가 저질이 안 하는데 요거만 쏙쏙 뽑아가지고 패대기를 <laughs> 쳐놓더라고. 그래갖고 다 치웠거든. 안 되면 이거 옥상에 우리 아들들 보고 올려놔야 되겠다. 아우 아파라. 이 모서리에 또 이 또 엉덩방아 찌가지고 스스로 몸을 갖다가 아휴 그만하자. 아, 서글프다 서글퍼. 아 감각이 없다. 방향 감각도 없고 툭하면 모서리에 막 일하면서도 부딪히고 전신에 작은 기스에다가 막 멍에다가 칼자국에 서글프다 진짜. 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우리 구독 식구들 이름 불러드리고 우리 쿠마님, 그 다음에 보자 이뭉치님, 개운아 장미꽃 향기 좋지? 응? 아이고 예뻐라. <laughs> 그 다음에 우리 열매님, 우리 해리 행복이님, 자두 아몬드님, 람미님, 그 다음에 코스모 1호님, 밥을 천천히 먹자님, 단디 모젤 미구바님, 우리 그리고 우리 김반장님, 기복이 오빠, 신창재 여러분이 짜니 아빠, 그 다음에 이원봉님, <laughs> 이절봉님, 최건희님, 우리 구독 식구들 항상 감사하고 사랑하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